세상 중에 유일하신 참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이 광장을 지나시는 모든 분들에게 이 험악한 세상을 살아가시는 동안에 꼭 하나님 앞에 돌아와 복을 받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되고 거룩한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진정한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행복해지려고 많은 돈을 벌어보고 또 명예를 가져보고 권력도 가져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주지는 못합니다. 잠시 잠깐 행복을 줄 수는 있으나 영원한 행복을 줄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영적인 존재들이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섬기고 천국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가장 행복한 인생이요, 가장 복된 인생이요, 가장 가치 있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돌아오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며 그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살아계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 살아가는 삶이 진정한 행복한 삶이요, 마음의 평강과 자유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삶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영원한 천국을 또한 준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영원한 천국을 준비하며 이 땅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을 믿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성경대로 우리들을 위해서 죽으셨고 성경대로 삼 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속주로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순간 모든 죄를 사함받게 되고 죽었던 영이 살아납니다. 구원을 얻습니다. 천국을 확신하게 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게 됩니다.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는 복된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는 그 죽음의 순간, 그 행복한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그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복을 다 받아 누리시는 복되고 거룩한 여러분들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